드니 디드로 1713년 10월 5일에서 1784년 7월 31일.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문학자. 18세기 프랑스의 대표적 계몽주의 사상가이다. 맹인 서간에는 무신론의 경향을 나타내었다. 백과전서의 편찬에 평생을 바쳤다. 대표작은 달랑베르의 꿈, 수도녀 등이다. 랑그르 출생. 18세기 프랑스의 대표적인 계몽주의 사상가이다. 랑그르와 파리의 예수회 학교에서 초등교육을 마친 후 파리대학교에서 인문학, 철학 등을 고학으로 전공했다. 1745년경부터 철학적인 저서를 쓰기 시작했다. 회의 사상에서 출발했으나 샤프츠베리의 영향을 받아 계시를 인정하는 이신론으로 옮겼으며 맹인 서간 Lettres les Aveugles에서는 무신론의 경향을 짙게 나타내었다. 이 때문에 즉각 3개월 정도 투옥되었다. 이보다 앞서 1746년경 어떤 출판업자가 영국의 W. 체임버스 백과사전의 프랑스어 번역을 그에게 의뢰하였는데 이때 그는 새로운 백과전서 엔시클로푸디를 출판할 것을 제안하고 이에 착수하였다. 과학 아카데미의 J.R. 달랑베르를 감수자로 하고 볼테르, 몽테스키외, J.J. 루소 등 당시의 계몽사상가들을 총동원하여 1751년 제1권을 내놓았고 21년이 지난 1772년에 본문 17권, 도판 11권의 전서를 완성하였다. 이 백과전서의 내용은 종교, 교회의 비판, 중세적 편견의 타파, 전제정치의 비판 등을 반영한 것이어서 도중에 수많은 탄압과 발행정지 명령을 받았으며 1759년 이후에는 비밀리에 편집, 인쇄를 실시하기도 하였다. 그는 생애의 대부분을 이 사업에 바쳤다. 이 밖에도 여러 방면에 걸친 많은 저작을 남겼는데 그 대표적인 것은 철학 저서로 달랑베르의 꿈 Le Livre de D'Alembert 부갱빌 여행기 Beaux Suppléments aux Voyages de Bougainville 등이 있고 소설 수도녀, La Religieuse L'amour 조카 Le Livre de Rémi 운명론자 자크, 희곡 및 연극론, 전람회 비평으로 살롱 회화론, 배우에 관한 역설 등이 있다. 사상적으로는 18세기에 가장 철저했던 유물론자로서 최신의 생물학이나 화학을 도입한 그의 사고 속에는 이미 진화론이나 변증법이 예고되었음을 알 수 있고 티레싱, J.W. 괴테 등에게도 영향을 끼쳤다.